엘엑스 일렉트릭이 역사적 신고가를 갭으로 뚫으면서 오늘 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단기 매매 언제 했죠? 최근에? 십구 일? 일요일 날? 그날 엘엑스 일렉트릭이 대표님이 언급했던 종목. 전력기기, 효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엘엑스일렉트릭, 산이전기, 대표적으로 일진전기까지. 효성중공업이 역사 신고가 제일 먼저 뚫었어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따라갔어요. 산이전기가 뚫었어요. 엘엑스일렉트릭이 뚫었어요. 성장주 주도주의 순차적인 돌파 매매가 계속 성공하고 있는 섹터예요. 그걸 대표님은 더 예전부터 생각하시고 언급을 하신 것 같아요. 단기 매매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차트 흐름에서 이렇게 고가권역에서 박스권을 그리다가 오늘 갭이 떠서 올라갔는데 아침에 루틴 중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그날 그날 어떤 리포트가 나왔을까라는 거를 장이 시작되기 전에 여유 시간에 쭉 훑어보는 거예요. 오늘 엘엑스 일렉트릭이 다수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나오는 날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같이 맞아 떨어졌던 거죠. 이게 하나의 특징이었습니다. 뭐 두 번째는 오랜만에 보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그룹 라인 하나, 두 번째 이차전지 관련주의 반등, 뭐 희토류 이런 느낌이 종합적인 느낌을 주는 상승이었고요. 그 다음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또 오늘 팔 퍼센트나 추가 상승했습니다. 효성중공업 백팔십오만 원이에요. 오늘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역사적 신고가를 사는 거예요. 근데 에이치디, 아니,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오십만 원, 오십삼만 원 정도 사이가 역사적으로 가장 높은 자리를 지금 오월 달에 뚫어준 다음에 현재 백팔십만 원까지 가 있습니다. 이게 성장주 추세 매매의 가장 대표적인 종목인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포트폴리오에 효성중공업을 가지고 있다? 뭐 별다른 걱정 없이 여전히 계속 해피한 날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은 삼성전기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기 주봉으로 보면은 앞전단의 고점을 금일 넘어가긴 했습니다. 약하게나마 사 퍼센트 추가 상승하면서 이십이만 이천 원 기록했고 역사적 신고가를 처음 가는 날이었습니다. 자, 그림 시간, 고점을 최근의 고점만 이어줘도 이렇게 왼쪽을 죽이고 중간에 고점, 중, 그 다음 고점 이렇게 이어주면 내가 추세가 전환되는 이 일 차 구간에 인지했을 것인가, 내가 추세가 강화되는 이 차 구간에 인지됐을 것인가에 따라서 오늘같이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할 때 불타기 형식으로 물량을 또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거예요. 나는 과연 항상 종목을 볼 때 첫 번째 구간에서 인지를 하는가, 두 번째 구간에서 인지를 하는가, 갑자기 세 번째 구간에서 사버리는가, 삼성전기를 통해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일찍 인지하고 포지션을 늘려갈수록 유리하겠죠. 그 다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가 최근에 조정을 겪다가 현대로템은 역사적 신고가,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그 외의 방산주들은 반등을 계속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오늘부로 또 역사적 신고가에 또 들어갔습니다. 많이 떨어진 거, 유틸리티 라인 중에서 지역난방공사가 어제 급등을 하면서 올라갔지만